반정자동차. 무시기. 오빠 전 뺐어? 예? 전 뺐어?
아, 예.
예? 이쁘게 보이려고? 아우, 멋진 차들도 있고. 아, 힘들어. 아우, 곡소리 나오네, 곡소리 나와.
예.
안녕하십니까, 정준희 아저씨입니다.
다카라입니다.
자, 오늘은 이 TJ 몇 년식입니까?
2005년입니다.
2005년식.
네.
마지막 해.
2005년 12월 마지막 시즌.
야, 이거 되게 깔끔한데. 야, 이거 오프도어가 유리
설명할 건 없고,
슬라이딩 도어네. 응? 아, 이런 게 좋더라고. 예, 천도가 아니고 슬라이딩 도어. 오프도어.
예. 아마 뭐 이게 가격이 꽤 나가서 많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간간히 여기 오면 많이 보입니다.
지금 이 타이어는 37인치인가요?
예, BF 굿리치 머드 터레인 37인데 국내에 있는 거라고 좀 다르게 폭이 13.5입니다.
아, 13.
보통 12.5를 유통하는데 요거는 조금 넓은 13.5입니다.
그렇죠. 예. 빵이 좀 넓은 거.
예, 폭이 조금 1인치 넓은 겁니다.
이게 좋은 힐을 하셨는데, 이거.
아, 이 휠로 말씀드리면 정준이 아저씨께서 저한테 정말 싸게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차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laughs> 비드라필, 그죠? 여기 이제 deflector가 있어서 자동으로 세팅해 놓은 값으로 바람이 빠진다는.
아, 저는 기능은 잘 모르고 그냥 이뻐서 했습니다.
아, 예, 예. 아, 그래요? 깔끔한데. 이거 롤 바도, 이거 게이지도 있네, 롤 게이지.
예, 제가 한 건 아닌데 뭐 제가 구입했을 때 이 롤 케이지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예, 예. 롤 게이지도 있고, 오디오는 바꾸신 거고.
예, 예, 오디오도
이거 완전 롤 게이지도 이렇게 비싼 것도 다 해놓으셨네. 차가 무지하게 깔끔한데요?
예, 좀 연식에 비해서
CB mount도 이렇게 이쁘게 달았고, 이 소화기는 조금 큰 걸로 갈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야, 캠핑을 좋아하시나 봐. 어?
예.
어이, 금독수리.
아, <laughs>
<laughs> 금독수리. 아, 근데 왜 이거 안 했어? 이거 골든 이글.
이걸 해야 되는데
예, 이 골든 이글 여기다가 하지.
또 조만간 곧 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골든, 우리 독수리파. 야, 지온 테네스. 이 비싼 윈치야 이거. 나는 12 있습니다. 12.
아,
이거는 군환 할 때는 무조건 그 윈치가 비싸야지 좋아요. 그래야지 렉도 안 걸리고, 윈치가 진짜 험로에서 탈출할 때는 좋은 걸 써야 돼.
그리고 또 여기에 하나 조금 그 가격이 있는 걸로 제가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디펙터. 그렇지? 예, 예. 예. 이것도 비싼 거.
한 번도 써보지는 않았어요.
예. 전 사이드와인더 씁니다. 사이드와인더. One two. 차량이, 이것도 테라플렉스. 아, 이거 마크만 붙여놓은 것 같은데.
여기 앞에 하체를 또 조금 더 보고 지나가.
아, 설명해 주시고, 하체.
요게 이제 튜닝 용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 예,
아, 이거 타이 로드하고 드래그 링크, 그다음에 트랙 바도 다 교체가 되어 있네.
예, 이게 순정은 아니고 다 교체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diff 커버 겸, 예, skid까지가 되어 있는 걸로.
예. 대여 skid.
요거는 잘 없는
오, 그러네, 멋있네요. 그 다음에, 오, RCV.
RCV도 되어 있고,
샤프트도 다 갈고 있고, 그 다음에 sway bar link도 다 갈았고.
예, 앞에 디스크랑 이쪽도 다 튜닝 용품으로 강성으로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예. 뒤에 것도 디스크인가요, 그러면?
뒤에 것도 강성으로,
디스크로 디스크네.
뒤에 거는
뒤에 거 디스크 좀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디스크 형태로. 예.
윌로드사의 디스크 브레이크 키트으로 요것도 가격이 조금 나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원래는 드럼 타입인데, 그럼 long arm이죠?
예. 요거는 루비콘 익스프레스 4.5인치 long arm입니다.
이야, 돈도 많이 들어갔네. Long arm 좀 비춰주세요.
여기서 이렇게 보면, 자세히 보시면 여기 안쪽에 보면 미션 오일 쿨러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 차는 반정 사장님이 특별히 해주셨는데 아마 한 차가 잘 없을 겁니다.
그러네. 예. 그러니까. 아, 나는 안 해주고, 아, 미치겠네. <laughs> 너무하십니다, 차무식 아저씨. 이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주시면 차가 너무 깔끔해요. 이거 우리나라에 있는 TJ 중에 상위 레벨 세 손가락 안에 드는 TJ입니다. 튜닝도 정말 잘 돼 있고 승차감도 되게 좋잖아요, 그죠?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예, 승차감도 좋고 세팅이 워낙 완벽한 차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도 갈았죠?
요거는 요즘은 단종이 됐다 하던데, 이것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트윌 재질이네. 예, 예. 고급 재질이네. 야, 이거 만약에 차를 팔게 되면 한 4천만 원 정도 되나요? 이상?
TJ를 누가 4천만 원을 주고 사겠습니까?
아, 그래도 이 값어치에 비하면 되게 비싼 것 같은데.
지금 생각으로는 평생 소장 하려고, 예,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소장각. 야, 히치 이 바스켓도 이렇게 있어갖고, 이거 뭐야?
이거는 ARB 텐트입니다.
텐트예요?
예.
비 맞아도 되지요.
예, 예.
아, 에어 텐트?
에어 텐트는 아니고, 예, 이게 스카이 더블인가 하는,
이 TJ에다가 돈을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JL 값이 나오지 않았나. 이거는 뭐 이런 차 못 사요, 돈 주고. 왜냐면 이건 차주의 정성이 들어가고 세팅이 너무 완벽하기 때문에. 우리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됩니까?
15만 정도 됩니다.
아, 15만.
예.
TJ 15만이면 아직 껌이지. 아무튼 이 차는 제가 보기에는 TJ 중에 거의 상위 레벨. 튜닝도 잘 돼 있고 관리도 잘 돼 있고, 이런 차는 진짜 보기 힘든 차입니다. 주인이 워낙 깔끔해서 삼촌이 맨날 차 닦지. 예? <laughs> 차만 닦는. 이 주인이 관리를 너무 잘했어요. 이건 진짜 탐나는 차입니다. 이런 차는 누가 판다 그러면 빨리 집어오시는 게 낫습니다. 올드카는 주인이 정성 들이고 그 다음에 관리를 철저히 한 차를 사야 돼요. 그 다음에 튜닝을 만약에 했다 그러면 하체를 잘 보고 이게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나 봐야 돼요. 이상하게 족보도 없는 거 세팅해 놓고 험로 막 이렇게 뭐 바퀴 왕바퀴 껴놓고 한 거 뭐 돈 마구 부르는 차 이런 거 안 됩니다. 이렇게 세팅이 완벽한 차량을 사셔야 돼요. 속지 말자 위장평화. 예? 왕바퀴 끼고 멋있다고 사면 안 돼요. 세팅이 잘 된 차 사야 돼요. 특히 반정 거 사시면 돼요. <laughs> 반정 거. <laughs> 근데 반정에도 이렇게 내는 수가 있어요. 예. 그럼 이상 차주분 다카르님하고, 그럼 저는 이 아주 멋진 차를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다음에는 더 멋진 차를 한번 또 소개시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